자, 정치 비하인드 한국정치학회 부회장 부경대학교 한정택 박사 모셨습니다. 박사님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박사님 요 며칠 포항 영일만 유전 개발 이슈로 떠들썩하죠. 한편에서는 북한발 오물풍선에 대해서 9.19 군사합의 파기로 대응키로 해서 안보 불안감이 크다. 신중하게 다뤄야 할 현안들을 너무 정치적으로 국면 전환용으로 활용하는 거 아니냐는 지적도 나오는데요.
네.
모든 게 정치적 맥락에서 해석되는데 정작 진짜 정치는 실종된 혼란한 정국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요즘 상황 어떻게 보세요?
정치라는 게 그 이념 갈등 이런 걸 떠나가지고 정쟁의 대립보다는 타협과 합의를 모색하는 것이 원형이라고 생각한다면 요즘 상황은 좀 어렵다라고 보여지고요. 지금 대왕고래 말씀하신 것 같은데 대통령이 국민 브리핑의 형태로 말씀을 하셨죠.
네.
그래서 포항 영일만 근처에 액화가스랑 석유가 매장돼 있을 것 같다. 그래서 2024년 말부터 올해 말부터 시추한다 라고 발표를 하셨는데 미국의 액트지오라는 회사가 조사를 한 거죠. 그래서 이제 최대 최소 35억에서 최대 170억 배럴까지 매장이 돼 있을 것 같다라고 해서 뭐 석유 같은 경우에는 대한민국 전체가 한 4년 정도 쓸 수 있을 거라라고 예상하고 있는데 과연 이런 것들이 조사와 실제로 시추를 했을 때 얼마만큼 나올 것인가라는 게 문제인 것 같고요.
네.
경제성이 얼마나 있을 것인지, 그 다음에 뭐 100억 배럴 이상 예상대로 나올 것인지 의문입니다. 전체적으로 시추를 하더라도 20% 정도의 확률로 나올 수 있을 거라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어제 뭐 이재명 대표가 표현한 대로 20% 확률이라고 한다면 우리가 보통 소위 말하는 뭐 10중 8구라고 할 때 10중 8구는 실패할 수 있는 것인데 과연 여기에 국민의 혈세 5천억을 투자해서 시추할 필요가 있을 것인가에 대해서는 좀 더 논의를 해봐야 될 것 같고요.
네.
22대 국회가 이제 원구성이 제대로 된다라고 한다면 산자위를 중심으로 해서 이것들의 대왕고래의 실효성에 관해서 좀 더 논의해 볼 필요가 있고, 또 한 가지는 지금 말씀하신 대로 9.19 군사합의를 전면 백지화했다라는 것인데요.
네.
9.19 군사합의는 2018년도에 문재인 전 대통령하고 김정은이 평양 공동선언할 때 부속 합의문으로 발표된 것인데, 이러한 9.19 합의가 5년 8개월 만에 전면 무효화됐습니다. 그리고 무효화되게 된 이유로는 뭐
오물풍선.
오물풍선이 던져졌고 거기에 대응해서 우리나라도 조사를 한 것 같은데, 9.19 군사합의의 이제 대체적인 내용은 그런 거였습니다.
네.
이제 완충구역 borderline을 설정을 하고 우발적인 충돌을 방지하고 DMZ 내 GP 시범 철수, 뭐 JSA 뭐 비무장화 이런 내용들이었는데, 앞서 말씀하신 것처럼 이러한 대왕고래나 9.19 합의 파괴 등이 윤석열 대통령의 낮은 지지율을 극복하기 위한 정략적인 결정이 아니기를 바라고요.
네.
특히 9.19 합의 파괴 같은 것은 안보와 되게 밀접한 문제가 있지 않습니까? 결국 안보 문제라는 것은 보수 정권이 추구해야 되는 핵심 과제인데 이것들을 이 보수 정권이 집권을 한 이후에 계속 북한과 계속 적대적인 관계를 유지하는 것이 옳은 것인가라는 판단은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언급해 주신 것처럼 대통령 지지율이 바닥을 찍고 있죠. 어떻게든 지지세를 끌어올리려고 지지층 결집을 해야 하는 상황인데 여의치 않아 보이긴 합니다.
네.
특히 채상병 특검법 거부 이후 돌아가는 상황이 심상치 않은데.
네, 대통령의 지지율이 거의 바닥을 기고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지난주 이제 5월 마지막 날 갤럽 조사에 따르면 대통령 지지율이 21%였고요.
네.
이번 주 조사에서도 다른 기관에서 한 거 보면 30%대 초반 나오고 있는데, 홍준표 대구시장은 여론조사 결과는 믿을 수 없다라고까지 말씀을 하시긴 했는데, 대통령의 지지율이 이렇게 낮아진 이유가 뭔가? 대통령이 임기가 시작한 지가 지금 2년도 넘었고 이제 중반으로 치닫고 있는데 여전히 21%에서 30% 정도라고 한다면 극히 낮은 지지율이거든요.
넘었죠. 네.
또한 이번 총선 과정에서 민심이 제대로 나타났다라고 한다면 그러한 민심을 제대로 파악했는지 궁금할 지경이고요. 이런 상황에서 대통령의 이러한 지지세를 급 변화시킬 수 있는 그런 포인트가 나오고 있지 않다라는 것들이 여전히 문제점일 것 같고, 특히 말씀하신 대로 채상병 특검에 대한 거부권을 행사한 이후에 대통령의 지지율이 더욱 급락하고 있습니다.
네.
아직도 임기가 3년이나 남았는데 이런 급락한 지지율을 어떻게 올릴 것인가라는 게 상당히 중요한 관건이 될 것 같아 보입니다.
네. 또 이 명품백 수수, 또 주가 조작 사건 등 영부인 관련 의혹도 정권에 큰 부담이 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그런데 여당에서는 의혹을 털고 가기보다 맞불 전략을 들고 나왔거든요.
네.
문재인 정부 시절 김정숙 여사의 인도 순방을 둘러싸고 각종 의혹을 제기하면서 특검법을 발의했습니다.
네.
이건 좀 뜬금없다라는 생각도 드는데 효과가 있을까요?
뜬금없죠. 김건희 여사가 이제 그 석가탄신일을 전후해서 이제 다시 이제 정치적인 행보를 시작을 했고, 뭐 최근에 이제 무슨 아프리카 순방 오신 분들 대접하고 이러면서 다시 이제 활동을 꾸물꾸물 시작하고 계신데, 여당에서는 김건희 여사의 명품백 수수 이제 계속 이제 자료들이 공개되고 있는데, 그 다음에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사건 등에 대해서도 의혹을 털고 가기보다는 김정숙 전 영부인에 대한 인도 순방 문제를 가지고 나타나고 있는데, 그런 느낌입니다.
네. 네.
또다시 조상 탓을 해야 되느냐라는 것이고, 문재인 전 대통령이 그만두고 윤석열 대통령이 취임한 지도 2년이 넘었고 5년 임기 중반으로 달려가고 있는데 여전히 전임 정부의 탓만 하고 전임 정부에 비교해서 잘못한 게 없다라는 이야기만 하기보다는 이 정부 들어서 내가 이런 일을 했고 이러한 효과를 냈다라는 것들을 좀 밝혀줘야 될 것 같고요.
네.
김정숙 여사의 인도 순방을 둘러싸고 국민의힘에서 특검법을 발의했다라고 해도 이거는 어차피 지금 국회 구성상 통과되기는 힘들 것 같고요. 이런 상황에서 특검법을 발의하면서까지 김건희 여사의 명품백 수수와 주가 조작 사건을 묶고 가려고 하는 것은 좀 무리가 있지 않나라고 생각하고, 이준석 의원도 이제 의원 됐죠.
네. 네.
이준석 의원도 생쇼한다라고 말하지 않았습니까?
쇼다.
그런 거 본다라고 한다면 좀 뜬금없다라는 느낌이고, 이런 것들이 과연 실효성을 가질 것인가라는 것에 대해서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네. 이 와중에 민주당에서는요, 대북 송금 수사 검찰 조작 의혹에 대한 특검법을 또 발의했습니다.
네. <laughs> 네네.
자, 쌍방울 김성태 전 회장의 대북 송금 사건 수사 과정에서 검찰이 이화영 전 경기도 평화부지사와 김성태 전 회장에 대해 허위 진술을 강요 또 회유했다는 의혹인데, 여당에서는 이재명 대표의 사법 리스크를 지우기 위한 방탄 특검이라고 날을 세우고 있습니다.
네. 네네. 네.
이 부분은 어떻게 보셨습니까?
국민들이 너무 힘들 것 같아요. 맨날 특검 하라고 그랬다가 맨날 거부권 행사했다가 또 무슨 김정숙 여사 특검도 나오고, 네, 방탄 특검도 나오고 그러는데, 이 문제는 좀 다르게 접근해야 될 것이, 이화영 전 경기도 평화부지사와 김성태 전 쌍방울 회장에게 검찰이 허위 진술을 했다라는 의혹들이 나타나고 있었지 않습니까?
네. 계속 되풀이되는 것 같거든요. 네.
그래서 지금 현재 검찰에서 수사 중임에도 허위 진술을 검찰에서 강요할 정도였다라고 한다면 검찰의 수사를 믿을 수 없다.
네.
그렇기 때문에 특검이 필요하다라는 게 민주당 입장인 것 같고, 여당에서는 아니다.
네.
이재명 대표와 주요한 연관이 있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이재명 대표의 사법 리스크를 계속 갖고 가기보다는 특검을 통해서 그거를 무마하기 위한 민주당의 정략이라고 이야기하고 있는데, 이것 역시 상당히 중요한 문제라고 생각하고요. 꼭 특검만이 정답이다라고 말할 수는 없겠지만 검찰이 보다 유연한 자세로 회유하기보다는 상세하게 조사를 해서 이러한 의혹들을 명쾌하게 털어버리는 것이 더 옳지 않겠느냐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특검이 정말 많아졌어요.
그래요.
네.
예, 거의 이제 무슨 일반 법률보다 특검이 더 많은 것 같아요.
뭐 다 특검. 네. 무튼 이렇게 온통 혼란한 와중에 지난달 30일 22대 국회가 개원을 했습니다.
네네. 네.
원구성 마감 시한이 내일까지인데 법사위원장 자리를 두고 논의가 계속 공전하고 있습니다.
네.
먼저 이 법사위원장이 뭐길래 이 매번 원구성할 때마다 이렇게 기싸움을 펼쳐야 하는지 좀 설명해 주시죠.
그러니까 원구성이라는 건 이제 국회가 개원을 하게 되면 그 국회의원들을 상임위원회별로 어떻게 나눌 것인가의 문제이고, 특히 이제 최근에 이제 원구성과 관련돼서 논의가 되고 있는 건 상임위원장을 어느 정당이 차지할 것인가라는 것입니다.
네. 네.
잘 아시다시피 이제 우리나라 국회는 상임위 중심주의고 원구성은 국회의원 300명을 개별 상임위원으로 나누는 건데, 지금 최근에 이제 가장 뜨거운 논란이 되고 있는 게 법사위원장인데요.
네. 그렇죠.
지금 현재 22대 국회 원구성 협상의 중심에 서 있는 상임위원회는 크게 보면 세 가지 정도 됩니다. 법제사법위원회, 운영위원회, 과방위원회. 그래서 이제 국회법상에 따르면 7일까지 원구성을 해야 된다라고 되어 있기는 하지만, 우리나라의 이제 기존의 원구성 협상을 할 때 보면 협상을 통해서 합의에 의해서 원구성이 되는 것이 원칙이라고 하는 것인데, 합의가 되지 않으면 이제 결국 다수결로 갈 수밖에 없겠죠.
네.
합의라는 게 이제 둘 다 동의를 해야 되는 것인데, 동의를 하지 않는다라고 해서 국민의힘하고 민주당이 대립하고 있다고 해서 언제까지나 국회를 계속 공전시키면서 놔둘 수 있는 입장은 아니기 때문에 원구성을 하기는 해야 되는데 그 합의가 원만하지 않으면 다수결로 결정을 해야 되고, 우리가 21대 지난 국회에서도 본 것처럼 국회 전반기에서도 21대 상임위원회 18개를 전부 다 민주당이 위원장을 차지한 바 있었거든요.
네. 다수결로 간다. 네. 네. 네.
그렇게 된다라고 하면 그런 것들을 피하기 위해서 협상을 해야 되는데, 앞서 말씀드린 법사위, 운영위, 과방위 등에 대해서 합의를 못 보고 있어서 아직까지 원구성이 안 되고 있는데요. 말씀하신 것처럼 법제사법위원회는 우리나라가 이제 법을 만들면 법을 만드는 절차를 보면 국회의원이나 정부가 법률안을 제출하고 그게 이제 본회의에 올라가서 본회의에서 아, 이 법률안은 어느 상임위에서 맡는 게 좋겠다라고 해서 상임위원회를 배분을 합니다.
네.
그래서 그 상임위원회에서 법안이 만들어가지고 올라오면 최종적으로 법제사법위원회에서 기존에 있던 법률이나 다른 것들이랑 충돌되는 부분은 없는지, 아니면 체계는 법에 맞는 체계가 갖춰져 있는지, 그다음에 이제 자구 심사라고 해서 거기에 쓰이는 용어나 이런 것들은 법률에 정확하게 적확하게 맞는 것이냐, 이런 것들을 심의하는 기관입니다. 그래서 상임위원회를 통과하더라도 법제사법위원회를 거쳐야 되기 때문에 마치 옥상옥인 것 같고, 지금 단원제로 운영되고 있는 우리나라에서 법제사법위원회는 마치 양원제 국가의 상원의 형태를 띠고 있다라고 해서 국회가 법안을 통과시키는 데 있어서 결정적인 역할을 하는 게 법제사법위원회거든요.
힘이 막강하겠네요.
네, 그래서 이제 법사위원장이 예를 들어서 본인이 원하지 않거나 본인이나 본인이 소속된 정당이 원하지 않는 법률이 올라오면 그 회의를 개최를 안 해버리는 게 상당히 많이 있었거든요. 그러면 이제 법안이 거기에 멈춰 있으면서 구체적으로 법안으로 현실화되지 못하는 경우가 많이 나타나고 있었거든요.
그렇지. 음.
그런 측면에서 지금 적어도 법사위는 다수당이 차지해야 된다라는 게 민주당의 입장이고, 아니다.
음.
적어도 법사위는 제2 정당이 차지해야 제 가장 큰 정당의 입법 독주를 막을 수 있다라고 대립하고 있는 것인데, 제 입장에서 본다라고 한다면 제가 무슨 뭐 민주당을 지지하거나 뭐 국민의힘을 지지해서 드리는 말씀은 아니고, 우리나라가 대통령제로 운영되고 있잖아요.
네.
그러면 대통령제는 입법부, 행정부, 사법부가 엄격하게 권력을 분립해 놓고 법률을 담당하는 입법부는 법을 만들고 행정부는 법을 집행하고 이런 것들이 역할이라고 한다면, 특히 우리나라가 사용하고 있는 정부 형태 대통령제에서 대통령이 입법 과정에 절대 참여할 수 없는 것이 원래의 형태거든요.
그렇죠. 음. 네. 네.
미국식처럼. 근데 우리나라에서는 정부, 행정부도 법률안을 제출할 수 있기 때문에 미국식 대통령제와는 약간 다른 측면이 있습니다.
음.
그런 상황에서 미국식 대통령제에서 사용하고 있는 입법 과정에 절대 참여할 수 없는 대통령이 입법부를 견제할 수 있는 최후의 수단으로 마련해 놓은 것이 거부권인데, 대한민국에서는 행정부가 법률안을 제출할 수도 있고 법률안이 통과되면 대통령이 그걸 거부할 수도 있다라고 한다면 거의 입법부의 모든 권한까지도 대통령이 장악하는 형태의 모습이 될 수도 있습니다.
네. 그렇죠. 음.
그래서 우리나라가 이제 제왕적인 대통령제라고 비판이 받는 것도 있고요.
음. 네.
그런 측면에서 본다면 그냥 엄격하게 이야기한다면 법사위 위원장은 야당이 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고요.
야당이. 음.
그다음에 이제 또 운영위도 지금 이제 최근에 원구성하는데 이제 쟁점이 되고 있는데, 운영위가 이제 주로 담당하는 것이 대통령실이나 청와대, 이제 물론 지금은 청와대는 없습니다만 대통령실이나 대통령 비서실을 견제하고 감시하는 역할을 하는 것이거든요.
네. 어. 네. 아, 그래요?
그런 측면에서 본다라고 한다면 운영위원회의 위원장 역시 야당이 하는 것이 옳다라고 보여집니다.
네. 야당이 하는 게 음.
그냥 객관적으로 봤을 때.
네.
그다음에 이제 최근에 이제 다시 이제 법사위 운영위 말고 또 하나 이제 운영위원장을 아니 위원장을 누가 담당할 것이냐라는 데 있어서 핵심적인 것으로 등장하고 있는 게 과방위거든요.
네.
과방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최근에 민주당에서는 위원장을 본인들이 하겠다라고 하고 있는데, 그 이유는 이제 윤석열 정부가 취임한 이후에 우리가 뭐 바이든 날리면 사태 해서 이제 MBC를 때려잡았고, 그 다음에 이제 YTN 사장을 바꾸고 KBS 사장을 바꾸고 이러면서 이제 방송 프로그램들도 몇몇을 폐지하고 보수를 대표하는 사람들로 뭐 진행자를 교체하고 이런 과정들 다양한 것들이 있지 않았습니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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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이런 집권 세력의 언론 장악 의도 견제하기 위해서라도 민주당에서는 과방위를 본인들이 차지해야 된다라고 하고 있고, 다른 위원회는 다 포기하더라도 법사위, 운영위, 그다음에 과방위는 포기할 수 없다라는 게 국민의힘 입장이라서 원구성이 쉽게 진행될 것 같지는 않습니다.
네. 네.
하지만 이제 민주당 원내대표 같은 경우에는 협상이 이루어지지 않는다라고 한다면 본인들이 21대 국회처럼 다수결로 다 하겠다라고 하고 있는데, 이게 관례냐 법이냐라는 것들이 어떻게 진행될 것인지는 좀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다수결로.
합의는 쉽지 않아 보입니다.
그래요.
네, 합의는 쉽지 않아서 결국 21대 국회처럼 18개 상임위원회를 전부 민주당이 가져가는 경우도 발생할 수도 있을 것이다. 그때 이제 민주당은 왜 18개를 전부 다 민주당이 가져올 수밖에 없었느냐라는 것들을 설명해야 될 것 같고, 국민의힘에서는 왜 그것들을 지키지 못하고 이렇게 갈 수밖에 없었느냐.
네.
이거는 거의 민주당의 입법 독주다라는 식으로 모양새를 만들어갈 것 같이 예상이 됩니다.
네. 그래서 그런지 이 법사위 권한을 축소하거나 차라리 없애버리자라는 의견도 있더라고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러니까 제도가 잘못된 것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법사위를 만들어낸 이제 궁극적인 목표가 법사위에서 법사위를 담당하는 국회의원들이 전문적으로 법안을 검토해서 다른 법안이랑 충돌되는 부분은 없는지.
네. 필요한 역할이잖아요.
네, 그렇죠. 그런 필요한 역할인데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위원장이 그 법사위 개최를 보이콧을 해버리거나 하는 형태로 됐기 때문에 법사위 권한을 아예 축소하거나 차라리 없애버리자라는 이야기는 법을 지키는 사람이 없다라고 해서 법을 없애버릴까?
네.
라는 논의랑 비슷한 개념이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법사위가 얼마만큼 민주적으로 제대로 운영될 수 있느냐라는 것들을 계속 감시하고 언론 보도를 통해서 그것들의 문제점을 지적할 수는 있겠습니다만, 지금 현재 와서 법사위를 차라리 없애버리자라는 이야기는 좀 무리가 있는 것 같아 보입니다.
무리가 있다.
네.
네. 이번에는 지구당 이슈로 넘어갑니다.
네.
저는 용어를 한번 찾아봤는데 <laughs> 배워본 적이 없는 용어라서 이 부분도 한번 여쭤보고 싶어요.
네, 네. 네.
돈 먹는 하마, 부패의 온상으로 지목돼서 폐지된 게 2004년이더라고요.
네.
그런데 이 시점에서 갑자기 왜 지구당인가?
네.
먼저 저도 그렇고 요즘 젊은 세대에게는 용어 자체가 좀 생소하거든요.
네, 네.
지구당이 뭐고 왜 없어졌는지, 또 현재 정당 지역 조직과는 어떻게 다른지 지구당과 관련한 히스토리 좀 짚어주시죠.
네, 이게 뭐 정치에 대해서 관심이 있거나 이런 사람이 아니면 지구당이라고 하면 <laughs> 뭔가 이렇게 우주전쟁에 대비해서 <laughs> 지구 전체가 정당을 만들어야 되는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데, 지구당이라는 것은 이제 2004년도에 이제 정치관계법이 개정되면서 없어진 거고, 이제 20년 만에 지금 이제 올해부터 지구당이 부활해야 된다라는 이제 논의가 급격하게 나타나고 있는데요.
네. 네.
지구당은 이제 국회의원 지역 선거구 있지 않습니까? 지역구 단위로 설치된 정당의 하부 조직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중앙당이 있으면 그 중앙당 지금은 이제 현재는 서울에 다 존재하고 있지만 개별 선거구마다 그 선거 사무실을 운영하는 형태를 지구당이라고 하죠. 그래서 원래 목적은 그 개별 지역구 선거구에 있는 지역 주민들의 의견을 전체적으로 수렴해서 중앙당에 요구를 하고 중앙 정치에 반영하도록 이렇게 서포트해주는 그런 형태이지만 그렇죠.
좋은 취지 같은데요?
원래는 좋은 취지였죠. 근데 이제 실제로 보면 지역구 국회의원의 선거 사무실화 돼 있고, 근데 이제 위원장이라고 하는 지역구 국회의원이나 아니면 원외위원장이 사당처럼 지역구에서 거의 사당화해서 비민주적인 운영을 하고 있다.
네. 아.
그다음에 이제 중앙당에서 지구당의 운영 비용 이런 것들을 내려줘야 되는데 이것들이 돈 먹는 하마다라는 것이죠.
네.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진성당원이라고 해서 당비를 내는 진짜 당원의 포션이 상당히 떨어지거든요.
네.
그렇다라고 한다면 정부에서 주는 보조금의 형태로 정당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현재. 근데 지구당 운영비까지도 국민의 혈세로 다 충당해 주려고 하다 보니까 돈 먹는 함하고 지역 정치에서 부패의 온상이다라고 해서 2004년도에 그 폐지가 됐었는데 최근에 이제 원래 목적 지역 주민의 의견을 수렴해서 중앙 정치에 넣을 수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그러한 원래 목적을 달성해야 된다라는 취지에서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긴 합니다. 왜냐하면 지금 우리나라에서 가장 큰 문제점이 지역 정치 역시 중앙 정치에 예속화돼 있다라는 측면이 강한데 이런 것들이 앞으로 상향식 공천이 이루어지고 상향식 정치 의견이 반영되려고 한다라고 한다면 지역구가 부활되는 것도 상당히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런데 이 지구당을 누가 꺼내 들었냐면 한동훈 전 국민의힘 비대위원장이 꺼내 들은 이제 키워드거든요.
네. 네네.
왜 갑자기 지구당인지, 지구당 부활 카드를 꺼낸 이유는 뭘지 좀 설명해 주시죠.
네. 지금 이제 지구당의 부활을 꺼낸 대표적인 인사들이 이제 한동훈 전 비대위원장하고 이재명 대표도 이제 최근에 지구당을 부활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하고 계신데요. 현행 제도하에서 이제 지역구 단위에서는 국회의원 선거구인 지역구 단위에서는 사무실과 후원회를 둘 수 있습니다. 현역 의원의 경우.
네.
그러니까 지구당이란 이름이 아니고 현역 의원의 사무실, 현역 의원의 후원회를 둘 수 있죠.
네.
근데 이제 현역 의원의 경우 그러한 후원회나 사무실이 지구당, 과거의 지구당과 같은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반면에 현역 의원이 아닌 원외 지구당 위원장, 원외 위원장이나 아니면 정치 신인 같은 경우에는 지구당의 도움을 받을 수가 없는 현재 입장이거든요.
그러면 현역 의원만 만들 수 있네요, 사무실을.
그렇죠. 지구당이라고 말은 하지 않았지만 지구당과 같은 똑같은 역할을 하는 사무실과 후원회를 둘 수가 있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원외 정치인이거나 정치 신인과 현역 정치인 간의 형평성의 문제가 상당히 많이 드러날 수 있고, 또한 당원협의회의 편법적인 운영을 탈피해서 원외위원장의 정치자금 수입과 지출의 투명성을 개선하려고 하면 지구당이 도입되는 것이 옳다라고 보여집니다.
음.
다만 이제 한동훈 전 비대위원장이 최근에 지구당 부활 카드를 꺼내든 이유는 제가 생각할 때는 지금 국민의힘 당원들 전체의 의견에 따라서 당대표가 선출된다라고 한다면 여전히 한동훈 전 위원장의 당선 가능성이 높게 평가되고 있지 않습니까?
네.
그런 상황에서 현역 의원 중심으로 지역 당원들이 관리가 된다라고 한다면 아무래도 친윤 국회의원이 많은 국민의힘에서 당대표로 선출되기는 상당히 어려운 부분이 있기 때문에 한동훈 위원장 전 위원장의 입장에서도 지구당의 형태로라도 지역에 있는 당원들의 힘을 규합해서 본인이 당대표를 하려는 의도가 있지 않느냐라고 보여지고요.
어. 본인의 입지를 쌓기 위해서 이 지구당을 활용하겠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아무래도 현역 의원들이 있는 원내 지역구 당원들만의 힘보다는 원외 지구당에서라도 지역위원장들한테 힘을 받기 위해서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것 같고, 반대로 이재명 대표의 뜻은 좀 한동훈 위원장하고 좀 다른 것 같아요.
음. 음. 그렇지. 음. 네. 아, 그래요?
그래서
근데 좀 같이 하는 것 같은 느낌을 받았거든요.
네, 그런 느낌도 있는데, 근데 뭐 이재명 대표의 입장에서도 당원들의 그런 힘을 포섭하는 것이 중요하긴 하겠지만, 이재명 대표는 한동훈 전 비대위원장하고 좀 달리 중앙에서 지방까지 일원화된 조직 체계를 갖춰야 될 필요성을 좀 더 이야기하고 있는 것 같아 보입니다.
어. 성격이 좀 다릅니까?
네네. 제 입장에서 좀 다르다고 생각하고요.
어.
한동훈 위원장의 입장에서는 당대표 선거를 염두에 둔 지역구 부활 카드였던 것 같고, 이재명 대표 입장에서는 어차피 지금 뭐 당대표 유임론 까지 나오고 있고, 다시 한 번 더 할 것 같고, 또 다른 대안이 없는 상태에서 지구당을 다시 부활을 시켜서 지구당부터 중앙당까지 이렇게 일목요연하게 관리할 수 있는 그런 관리형 체제를 만들기 위해서 지구당 부활을 이야기하는 것 같아 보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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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정치 비하인드 한정택 박사와 함께했습니다. 박사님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